아, 계속 이어서 해달라고? 헐!
Have you ever felt?
Are you listening? Damn. Yeah. Yeah.
아니, 저 좀 앉읍시다. 잠시만요. 아니, 나 좀 앉아! 나 언제 앉아! 어! 내가 자판기야? 계속하면 안 돼. 이거 가성비 너무 힘들잖아. 어? 내가 무슨 댄스 자판기야, 지금. 왜 침 나와, 막. 어? 침이 막 나와. 좀만 더 일해. 아, 잠깐만. 내 잘 몰라서, 이거는. 아, 병원비 벌어! 아, 씨, 병원비 100만 원인데 언제 벌어? 잠깐만, 씨. 야, 나 죽어! 아! <coughs> 토컨, <laughs> 토컨이니. <gasps> 뭐야. 아유, 아유. 최 대표 오빠.
넌 쓰레기야. 넌 쓰레기야.
<laughs> 아, 힘들어. 어머님이 누구니, 어? 아, 더워. 어머님이 누구야. 이, 아직도. 나 죽어, 나 죽어.
내가 죽던가, 에어컨이 고장나서 죽던가. 얘 다리가 풀렸어. 봤어? 원숭이형. <laughs> 원숭이형. 아, 아이고 힘들어. 원숭이형.